할게요. 자, 지금, 지금 노래 소리 들리나요?
네.
이게 이제 프리셋이라고 해서 관객 입장 노래예요. 관객 입장할 때 그냥 이 노래 틀어놓고 있을 거예요, 이제.
입장.
네. 그리고 아마 이제 공연, 아마 이제 공공극장이어서 아마 뭐 십오 분, 십 분 전, 오 분 전 이렇게 아마 예비종이 울릴 거예요. 이제 안내 멘트. 예를 들어 이런 거겠죠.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저희 공연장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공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몇 가지 안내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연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소지하고 계신 휴대전화는 무음으로 변경하시거나 잠시 전원을 꺼두시기 바랍니다. 만일의 사고에 대비해 공연장 곳곳에 소화기를 비치하고 있으며 비상시에는 출구를 이용하여 안전하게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공연장은 관객 여러분과 함께 안전하고 쾌적한 공연장이 될 수 있도록.
이 안내 멘트 나올 건데, 그 성수아트홀은 보통 극장은 그 윙, 무대 윙이라고 불리는 그 윙 옆에 보통 다 분향실 붙어 있는데 성수아트홀은 한층 밑에 있어요.
아,
그래서 이 층에서 우리가 준비를 하고 공연할 때 한층 올라와서 삼 층이 이제 무대다 보니까 아마 그래서 배우분들은 아마 십 분이나 십오 분 전에 미리 이제 올라와서 대기를 할 텐데, 그래서 아마 시계 없이 있을 거니까 있으면 이제 이 예비 음이 아마 이제 그때 가서 다른데 보통 기본적으로 십오 분 전, 십 분 전, 오 분 전에 울려요. 네. 그래서 이걸 그래서 이제 보면 이제 몇 분 전인도 아마 나올 거예요. 예비종 치면서. 그래서 이거 들으면 아, 이제 공연 시간이 얼마 안 남았구나. 이렇게 마음을 대중해서 이제 마음 다 잡으시면 돼요.
다시.
네. 아마 이렇게 할 거고. 근데 보통은 경우는 오 분 전에 한번 트는 경우도 많아요. 한 오 분 전이 됐을 때 이제 예비종 음악이 나오면 아, 그럼 이제 오 분 전이구나. 이제 마음속으로 하고 이제 옆에 있는 같이 있는 배우들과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이제 마음의 준비 잘 해주시면 되고. 하여튼 이제 프리셋, 그리고 이제 예비 오 분 끝나면 다시 프리셋 음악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공연 시작한다, 삼십 분이다. 만약에 제대로 된 우리가 좀 시스템이면은 무대 감독이 있어서 제가 무전 쳐서 이제 공연 합시다. 그러면 이제 무대 감독이 배- 같이 배우들하고 같이 있으면서 자, 시작합니다 알려줄 텐데 우린 그러지 않을 거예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린 뭘로 큐를 갈 거냐면 음향 볼륨을 올릴 거예요. 이 음향 볼륨이 켜질 거예요. 이 처음에 이렇게 잔잔하게 울리다가 이제 그러니까 예- 이제 예비종 아까 오 분 안내 멘트 나오면 이제 오 분 전이라 생각하고 이제부터 이제 준비하자. 그러다가 이 음향이 갑자기 이렇게 잔잔하게 들다가 갑자기 음향이 올라갈 거예요. 부 음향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제 공연이 시작하는 거구나. 네.
그러면 알아서 등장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죠. 음향이 올라가기 시작하고 이제 조명이 꺼지고, 근데 우리는 약간 느낌 있게 꺼질 거예요. 그냥 군데군데 포인트별로 아마 저 책상에 그 연꽃 올려져 있을 거니까 마지막에 연꽃만 딱 남기면서 저 연꽃이 가장 마지막에 꺼지게. 그러니까 전체 그냥 확 꺼지는 게 아니라 순차적으로 페이드 아웃이 될 건데 마지막에 저 연꽃만 좀 남겨서 느낌 있게 한 이, 삼 초 뒤에 탁 꺼지면 이제 그럼 완전 암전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이 음악도 이렇게 페이드 아웃 서서히 줄어들 거야. 이게 줄어들 때 이제 개동이가 먼저죠. 개동이 와서 이제 첫 씬 준비하고 있으면 돼요.
연꽃은 그냥 원래 처음부터.
네, 있는 걸로. 이해하시죠?
네.
네. 음향 큐가 음향이 고조되면 아 이제 공연 시작하는 거구나. 어차피 근데 양 윙에서 있으면서 보일 거예요. 이제 조명이 꺼지는 게. 네. 옆에서 이렇게 보고 있다가 아 음향이 커지기 시작, 아 이제 시작이다. 그리고 이제 조명이 어두워지면서 꺼지면 아 이제 시작이구나. 그 마지막에 저 책상에 있는 연꽃이 마지막에 다 꺼지면 완전 암전. 암전 됐을 때 개동이 나오면 돼요.
네.
개동이 아마 우측 상수 쪽에 있을, 거기가 가까우니까 거리상 저쪽에 있다 꺼졌다 그러면 바로 나와서 위치 가까우니까 와서 이제 위치하시고 준비하시고 다 준비가 되면 이제 우리 첫 음향이 공연의 첫 시작이 나올 거예요. 노래 번개 소리 나올 거고, 번개 소리 다음에 이제 빗소리가 날 거예요. 그러니까 빗소리가 나고 나서 하나 둘 하고 우시면 돼요. 흐흐흐흐. 그래서 우리도 하나 둘쯤에 이거 노래를 음향을 배우 소리가 들려야 되니까 약간 페이드 아웃을 시킬 거야, 음향을. 그러니까 처음에 음향이 크게 나오다가 배우가 대사할 때 좀 알아서 이렇게 볼륨 줄여줄 테니까 배우는 우선 천둥 소리 과과과과과강 하고 이제 비, 비가 내리는 소리 나고 있으면 비 내리는 소리부터 개동이는 마음 먹고 하나 둘 세 번째 때 허허허허 이렇게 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번 이거 맞춰볼게요. 처음부터 공연 첫 시작이 이제 번개부터 치고 암전, 이게 아주 어두워진 상태, 어두워진 상태.
빗소리가 난다. 그러면서 두 명이 웃음소리가 들리면 서서히 들어올 거예요. 계속 울고 있고.
저기에요.
네.
다 왔어요.
이렇게 어떻게 하는지 아셨죠?
네.
어렵지 않죠? 예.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이렇게 음향이 번개 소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음향이 이제, 이제 여기서 막 셋이 막 우왕좌왕 막 제사상 차리다가 이제 마지막에 이제 제사를 지내죠. 심청이 제사 사 페이지. 그래서 이제 개동이가 절할 때 바람 소리가 나올 거예요. 그럼 너도 절여. 와서 이제 개동이, 아니, 기덕이가 와서 잔을 받고 있을 때, 아, 뭔가 음산한 바람 소리. 그럼 이거 알죠? 우리 어떤 장면인지. 하려다가 딱 보면 뭔가 오싹한 느낌이 들어서 뒤를 탁 이렇게 본다. 이 바람 소리, 이 바람 소리가 큐예요.
네.
네. 그냥 내가 움직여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 뭔가 바람 소리가 오싹한 기운이 느껴졌기 때문에 오싹을 느끼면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바람 소리 큐를 보고 셋이. 그래서 자, 너도 절여 해서 기덕이가 잔을 받고 하려고 그럴 때, 어, 이렇게 한 바탕 지나가면 어, 뭔가, 뭔가 느낌이 이상한데 오싹한데 뭔가 이제 이렇게 느낌이 나고, 여기 되셨죠?
네.
그 다음에 그러다가 제, 다시 제사 지내려고 그럴 때 이게 아이고 깜짝이야, 이 번개 소리. 그리고 이때 만홍하고 아씨는 번개가, 봐봐요. 번개 소리가 콰광. 그러니까 아이고 깜짝이야. 이때 들어오시면 돼요. 그러니까 번개 소리 나고 나서 한 박자 뒤에 번개 소리 첫 번째 났을 때는 아이고 깜짝이야가 먼저고.
그 기도 아니 여기서 번개 소리 때문에 아이고 깜짝이야 하면 그 다음에 들어왔었나요?
네. 네.
그 다음에 또 번개 소리.
네. 그러니까 이 아이고 깜짝이야 큐는 번개 소리 큐예요. 음향 큐예요. 음향 큐. 음향이 났기 때문에 아이고 깜짝이야. 그래서 이때 들어오시는 거예요.
아.
네.
근데 연습할 때는 이렇게 여기서 가, 이렇게 같이 놀랬는데 아이고 깜짝이야. 이미 들어와서 그러지 않아요?
아니 아니요. 번개 치고 나서.
저 네, 저 들어갔어요.
네. 그러니까 번개 치고 번개 때문에 먼저 놀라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사람들이 들어와서 두 번 놀라고.
깜짝은 안 하시고 두 번 놀라는 거야?
네.
음.
이제 아이고 깜짝이야. 그러니까 아이고 깜짝이야. 이러면서 한 번 놀라서 이 사람들이 어 뭐야 이러고 있을 때 다시 들어오면서 갑자기 또 사람이 들어오면서 여기서 한 번 더 놀라고.
음,
그리고 이제 뭐 마님도 들어오고 다 들어왔죠. 들어와서 기덕이가 이제 신발 정리하는데 신발 정리하면서 밖에 볼 때 바깥에 보고 여기 개동이가 이제 여기 지켜보고 있을 때 밖에서 빗소리 날 거예요. 이렇게. 어. 그리고 이건 개동이가 밖에 있으니까 이제 밖에 씬이니까 여기가 이제 뭐 기덕이가 와서 뭐해 너 왜 안 들어오고 막 이렇게 할 때 빗소리 나올 거고. 그리고 이제 그거 있죠. 이제 막 여기 사람들이 다 와서 개동이가 이제 들어와서 이제 내 입, 뭐 한바탕 뭐 선달과 개동이 난리치고 예 고맙습니다 하고 이제 개동이가 이제 살살 빌면서 나가면 그때 땡땡해지잖아요, 분위기.
네.
땡땡해질 때 빗소리 나올 거예요.
네.
빗소리. 그럼 이때 각자 리액션 있죠. 마님은 뭐 피곤해서 꾸벅꾸벅 잔다든지, 선달은 뭐 밖에 잠깐 비가 어떠, 얼마나 오나 살펴보고, 예, 여기도 이제 뭐 기덕이랑 기덕 언니 여기 와서 뭔가 이렇게 정리하고 있고, 남동산이도 여기 대스랑 정리하고 있고, 만홍도 이렇게 준비하다가 이 빗소리가 큐, 이 빗소리가 약간 잦아들면 어, 그러니까 이거 큐, 음향 큐예요, 음향 큐.
만홍아.
땡땡해서 충분히 쫙 내리고서 약간 분위기 땡땡한 분위기 나고 있을 거고 빗속에. 그러다가 음향이 빗소리가 좀 잦아들면 그때 저쪽에서 만홍아 물 하면 물 하면 음향이 페이드하면서 완전히 사라질 거예요. 그러다가 이렇게 땡땡한 각자 리액, 각자 연기하다가 천천히 잦아들면 아씨가 만홍아 그리고 물 하면 이제 살짝 이렇게 줄어들고. 예. 근데 이거는 경우에 따라서 너무 아주 작게 비지처럼 깔릴 수도 있어요. 빗소리는. 네, 잔잔하게 그 배우들 대사하는데 크게 지장 없을 정도로. 그 다음에 이제 쭉쭉쭉쭉쭉 가서 이제는 이제 막 기덕 엄마가 이제 그 심청이 얘기하겠다 그러죠.
네.
예.
쪽.
예, 두 페이지.
큐타임.
예.
큐, 큐.
예, 큐. 그러니까 예, 그럼 올려드리지요. 큐 하면 어, 여기서 이제 처음에 아쟁 소리가 잉 나잖아. 아쟁 소리 한 바퀴 다 지나고 나서 심청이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시 자, 준비 큐. 아, 마, 이거는 이제 이거는 마님 큐로 갈 거예요. 마님이 사인을 준다.
마님이 할 거예요?
아니, 마님이 아니죠. 기덕 어르신.
기덕이네.
제가 이렇게 큐 하면 음악 나오고.
예. 하면 음향이 나오고. 아, 이거 시, 아쟁 끝날 때까지 너무 오래 먹는데 이거 좀 일찍 갈게요. 좀 땡길게요. 좀 계획을 바꿔야 너무 오래 시작하고. 다시요. 큐 주면 어, 이 정도쯤에서 심청이가 있었습니다. 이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강하게 깨게 한번 엇길 때 바로 심청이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뒤에 아쟁은 서서히 그냥 음향 우리가 맞출 거니까 배우 지적 없게 쫙 페이드아웃 들어갈 테니까. 예. 그래서 이거는 그냥 첫 번 한 소절 갈 때까지 노래가 한 일 분 정도 되는데 그냥 살짝 깔리고 알아서 사라질 거예요. 그럼 얘기하시면 돼요. 그냥 큐피스.
그럼 요, 요 음악 소리가 한 몇 초, 몇 초 안 되겠죠?
예. 한 일 분 정도에서 알아서 꺼질 거니까. 예.
혼자 하셔도
이거요. 깨게 심청이가 있었습니다요. 예. 어유가 박복한가 큰 덕을 쌓을라 그런가. 이렇게 한번 그러니까 한번 이 해서 한번 꺾이기 시작하면 그때 바로 계산하시면 돼요. 심청이가 있었습니다요. 예. 음, 되셨죠?
네.
어, 이거 계속 연습하다 보면 아마 맞춰질 거예요. 이거 감이. 그리고 이제 아시아께 오죠. 나 심청이 아닌데. 나 이거 왜 터져? 나 심청이 아닌데
기가
빗소리. 나, 나 심청이 아닌데 하하하하 이렇게 시작하면 빗소리가 나면서 막 미친놈 옷 던지고 막 이러면 돼요. 빗소리 나고 있고. 그래서 이거 한번 봐서 좀 지금 빗소리가 너무 심심하면 여기에 잠깐 작은 잔, 잔 번개 소리가 나는 걸로 바꿀 수도 있어요. 하여튼 여기 음향이 들어간다. 나 심청이 심청이 아닌데.
네.
그 심청이 배 탈 때 이제 막 이제 그 기덕언니가 이제 심청이 배 타는 얘기 하죠. 우리 심청이가 이제 발 동도하면서 배를 타기 시작하는데 그럼 물소리 나올 거예요. 이거는 그냥 대사하면 알아서 음향이 맞출 거예요. 어, 그냥 그런데 심청이가 배를 타는데 그럼 나, 그때 바다 소리가 그 물결 소리가 나기 시작할 거고, 이 소리는 남경상이 마지막 대사 때까지 그냥 계속 비슷하면서 깔릴 거예요.
심청이 이제 저기 우리거리 우리거리 남경상이네.
그리고 이제 쭉쭉쭉쭉 가, 가다가 이, 이거 이, 이 물결 소리는 이제 남경상의 마지막 대사 이제 뭐 심청이도 빠졌다 얘기하면 사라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아씨가 삼 장, 삼 장에서 이제 악 소리 지르면서 일어나죠. 이거 왜 이래? 그러면 아이고 아씨 왜 이러셔요? 이 십팔 페이지. 우 저기 시체가 있어. 그때 번개 소리 날 거예요. 우 저기 시체가 있어.
시체가 있어. 화강,
이렇게 번개 소리가 나올 거예요.
화강.
예. 여기 시체가 있어. 화가. 그리고 조명도 이렇게 깜빡깜빡깜빡 거릴 거고. 예. 그 번개 소리가 난 다음에 제동이가 시체가 어딨어? 어디 있구만요. 이게 음향이랑 겹치면 소리가 안 들 수도 있어요. 보시면 여기 시체가 있어. 예. 조금 잦아들 때 시체가 어딨어? 시체가 없구만요. 예. 음향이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아씨가 막 이제 여곡 가고 빙의를 보면서 이제 빙의하기 시작하죠. 돌 때 여기 음향이 들어가요. 네, 돌 때 음향 들리나요?
지금 굉장히 작게 들려요.
네.
안 들려요.
작게 들려요.
뭐
안 들리는데?
해가지고 잘 안 들려요.
음.
그 아씨가 돌 때 여기 아마 이거 극장 스피커가 크니까, 여기 스피커가 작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거기 스피커가 크니까.
무슨 풍경 소리 같은 거예요?
아, 이게 그, 이거, 이거 있어요. 그, 금, 그 뭐야, 그 전, 우리나라 전통 금속 밥그릇.
그릇 같은 거.
밖에 이렇게 음, 음, 하는 소리.
댕, 하는 소리.
웅 하는 소리. 예. 아마 이거 클 거야 아마 극장 이게 지금 여기 스피커가 좀 작아서 하여튼 이렇게 음향이 있을 거다. 그, 그건 어차피 그냥 이거 음향이 알아서 맞출 거예요. 그 아시는 그냥 하시면 돼요. 동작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제 막 아시아 막 마녀한테 막 따지잖아요. 당신들이 다 죽였어! 그러면 이제 갑자기 선달이 뛰어들죠. 칼을 탁 뽑으면서 살짝 뭐, 뭐 대사 뭐죠?
말씀이
말씀 지나.
네.
지나치시오.
말씀이 지나치시하면서 칼을 뽑으면 이게 칼소리 날 거예요. 슝 이렇게.
그 맞춰서 잘 뽑아야 되겠네.
아, 이건 음향이 맞출 거예요. 음향이 이렇게 준비하다가 이렇게 꺼내면 쉥 이렇게 소리 나게 칼소리가 날 거다. 그리고 아씨랑 선달이랑 들어가면서 이제 칼싸움 일어나면 이렇게 이제 여기서 막 빙글거리면서 막 이제 여기서 막, 막 이제 칼 갖고 어디 찔러 죽일 거예요 하면서 이제 음악이 나올 거고요. 이것도 음향이 맞출 거예요. 다만 음향이 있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돼요. 이거 큐는 액션 배우 큐에 맞출 거니까.
네.
그래서 막 마농도 뛰어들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마농이, 아, 아씨가 쓰러지고 나 심청이 아닌데 웃으면서 이제 막 마농이가 이제 아씨 얘기를 하죠. 아씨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어, 아씨가 결혼했다 그러면 아씨 노래 나올 거예요.
네.
그러면 이 노래에 맞춰서
이십일 초.
네. 참으로 귀하디 귀하게 태어나.
그 음악이 나오면 아니 그냥 그냥 하면 돼요.
아니요, 그냥 네. 어찌 어찌다 저리 되었수 하면 음향이 나올게요.
음,
그러니까 기덕 언니가 어찌 저리 되었수 그러면 음향이 먼저 나오고, 음향이 먼저 그러니까 앞에 좀 자를 거예요. 바로 가야금 나오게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에 좀 전주가 조금 더 있어서 이거 자르고 띵 띵띵 나올 때 어찌 되었수 띵띵띵띵띵 따라란.
네, 네.
참으로 귀하게 태어나.
참.
네. 진영 터질까 이렇게 음향 계속 하시면 돼요. 음향.
그리고 막 이렇게 하다가 다시 아씨가 벌떡 일어나죠. 그때 아씨는 번개 소리, 번개 소리 듣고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십삼 페이지까지 어서 죽으라고 아씨를, 아니, 아니구나. 이십사 페이지구나.
이십사.
네. 살아있는 사람 열려만 들어 죽으다니 말려만 들었지. 아이구야. 이때 번개 소리 들으면 이때 벌떡 네, 번개 소리 듣고 일어나는 거예요.
네,
그 음향큐에 맞춰야 돼요. 번개 소리 났다 벌떡 일어나서 다시 쭉 가고 이제 모으기 번개 이게 모으는 거예요. 아, 이게 이제 짜잔 이렇게. 근데 이건 기우 배우가 편집을 잘 해줘서 모으는 것만 따로 땄고 번개 있어서 이거는 배우 연기의 음향의 큐가 맞출 거예요. 재영 배우가 둘이 호흡을 맞춰야 되는데 어, 모으다가 내가 뭔가 이렇게 뭐, 뭔가 할 때 내가 이제 쏠 거야. 뭔가 자세를 취하면 이때 화강 누르는 걸로. 네. 음향에 맞추려고 하면 이게 랜덤에서 어려울 수 있어서 그냥 아씨가 계속 이러고 있을 때는 계속 모으는 음향이 나올 거고 이러다 아씨가 쏘겠다 뭔가 이렇게 예행 동작이 나오면 그때 화강, 그 화강 음악도 따로 땄거든요.
네.
네. 화강 이렇게 떨어지게. 그거는 이제 아씨의 동작, 그건 한번 뭘로 하면 좋을지 한번 해서 하여튼 이제 쏠 거야. 그 동작만 맞춰서 거기 큐에 맞춰서 음향이 화강이 나올 거니까 이렇게 해서 두 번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남경상인이 이제 고백하기 시작하죠. 실제는 이랬어 심청이에게. 다시 바닷소리가 날 거예요.
아, 그럼 선생님 번개가요. 두 번 하잖아요.
네. 네.
그때 다 이 번개로 다 맞춰주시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남경상인이 그래서 마지막에 내가 뭐요? 내가 뭐 야차요 하면 음악이 나올 거예요.
맞아요.
야차요 하면 네. 대금으로 음악이 깔리기 시작하고 음악이 잔잔해지고 그리고 다들 그 비통함에 빠져있을 때 마농이 이때 그냥 쓸쓸 그냥, 그냥 부르시면 돼요. 자장가.
양반대사가 먼저 나오지 않아요?
아니 아니 그 전에 그냥 자장가. 자장가 먼저.
자장가 먼저 저는 양반대사가 있는데 끄응 비가 언제쯤 그치려나.
예.
그거 다른 식이었어요.
먼저 아니, 대금.
아, 그, 아니, 그러니까 음악 나올 때 끈 비는 어, 그, 그 대사까지 그냥 하시고, 그러니까 하여튼 이 음향은 남경상인이 내가 야차요 할 때 탁 나올 거고, 그럼 다들 비참해하고 있을 때 그때 이제 그냥 많이는 그냥 노래에서 그냥 하시면 돼요, 대사.
음, 먼저 이렇게.
네. 네. 그냥 하시고 그리고 이제 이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고, 이때 마농이 이제 딱 갖고 이제 자장가 이제.
아, 이 음악이 나오는 중에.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어쩌고저쩌고 막 하고 이제 쭉 이제 사장 쭉 하다가 이제 밖에 나올 때는 이렇게 갈피 소리 음향 아직 안 따는데 그거 따고 아마 밖에 나가면 약간 뭐 귀뚜라미 소리 나고 이제 비트 쳤던 게 약간 그런 배경음악 살짝 나올 거예요. 그건 배우가 막 서로 큐 맞추는 거 없고 그냥 배우가 밖에 나오면 음향이 알아서 맞춰서 누를 거니까 그냥 그냥 배우들 음향만 나오고 있다. 예, 하여튼 야외에서 하는 씬 있죠. 기덕, 기덕 엄마랑 이제 마님이랑 하는 씬도 있고 선달하고도 이제 하는 씬도 있고 그때는 이제 음향이 있다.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딱 와서 기덕이가 이제 여기 혼자 남아서 심청아 놀자 하면서 하면 음악 엔딩 음악. 이거는 여기에 맞춰서 뭔가 좀 몇 개 또 씬이 하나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건 좀 고민 중이에요. 음악에 맞춰서. 오케이. 하여튼 우선 여기까지 음악. 물론 여기서 좀 더 추가가 될 수도 있고 뭐 삭제가 될 수도 있고 있는데 하여튼 이 정도 우선 음악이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